오늘 아침 아내가 뭐라고 말을 걸었다. 나는 분명 들었는데 뭐라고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. 뭐라고? 아내가 다시 말했다. 근데 이번에도 잘 안 들렸다. 뭐라고? 아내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아, 됐어! 하고 돌아섰다. 그 뒷모습을 보는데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다. 귀가 안 들린다는 건 말을 못 듣는다는 게 아니라 마음을 놓치는 것 같았다. 예전엔 안 그랬는데 몇 년 전부터 TV 소리도 잘 안 들리고 아이들이 뒤에서 불러도 잘 못 알아챘다. 처음엔 아, 내가 요즘 정신이 없구나 하고 생각했다. 근데 그게 아니었다. 병원에 가보니 연령대가 되셨네요. 의사가 말했다. 연령대가 되었다. 그 말이 이상하게 서글펐다. 나이 들어 귀가 어두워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란다. 근데 자연스럽다는데 왜 이렇게 마음은 부자연스러운 걸까? 오늘도 아내가 뭘 물어봤는데 못 알아듣고 뭐라고 하고 되물었어요. 그 순간 아내의 눈빛에서 작은 포기가 느껴졌죠. 그 눈빛을 보고 있자니 내 귀가 아니라 마음이 먹먹해졌어요. TV 볼륨도 예전보다 세 칸은 더 올려야 하더라고요. 뉴스 앵커 목소리가 이제는 멀리서 들려오는 메아리 같아요. 문득 이 소리가 바다 건너에서 오는 파도 소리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내 귀는 점점 멀어지고 있지만 그 대신 세상 소리가 마치 꿈속의 웅웅거림처럼 들려요. 그 소리를 듣고 있자니 내가 이 세상에 있지만 한 발짝쯤 떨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. 오늘 아침 딸아이가 전화했다. 아빠, 생신 선물 뭐 사드릴까요? 근데 전화를 받자마자 노이즈가 심해져서 뭐라고? 하고 되물었다. 딸아이가 다시 말했다. 아빠, 이어폰 사드릴까요? 나는 웃음이 터졌다. 내 귀가 안 들리는데 이어폰을 사준다고? 아니, 됐다. 그냥 네 마음이면 돼. 그 말을 하고 전화를 끊었다. 근데 전화를 끊고 나니 눈물이 났다. 이제는 딸아이 목소리도 잘 안 들릴까봐 겁났다. 귀가 어두워진다는 건 세상 소리가 멀어지는 것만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서 조금씩 멀어지는 것 같았다. 그때 시 한 구절이 떠올랐다. 귀가 어두워지면 마음의 소리를 듣게 된다. 그래. 세상 소리는 점점 멀어지지만 내 마음속 소리는 더 또렷해진다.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소리들. 엄마가 불러주던 자장가, 아버지가 새벽에 켜시던 라디오, 첫사랑의 웃음소리, 아이들이 뒤에서 불러주던 아빠라는 소리. 그 소리들이 내 귀 속에서 메아리 친다. 그래서 오늘도 웃을 수 있다. 귀가 안 들려 생긴 대참사. 근데 그 덕분에 내 마음의 소리를 더 크게 듣게 됐다. 환갑은 환장이 아니라 환생이다. 오늘도 나는 안 들리는 소리 대신 들리지 않던 마음의 소리를 듣는다.
그 소리가 내 하루를 조용히 밝혀준다. 안 들리는 게 아니라 안 듣고 싶었던 것일 수도 있다. 이제는 내가 듣고 싶은 소리만 들으며 살련다. 세상 모든 소리가 사라져도 내 안의 소리만큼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테니까.